이준석은 이제 대통령 후보로 나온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다면 이준석이 저 어린 나이에 업체 대표를 만나서 성접대를 받았을 뿐만이 아니고 아이카이스트의 피해 금액이 200억입니다. 200억. 경제적인 이 압박을 엄청 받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준석이 뭐가 잘못했어? 이준석이 김성진의 사기 행각에 얼굴 마담을 해준 거예요.
그거는 맞.
예, 하다못해 진짜 농담 아니라 제가 술값이나 그 배나사 모임 선물 세트나 이런 거는 내가 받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솔직히.
<laughs> 아니 제가 예, 그건 제가 그때 저도 그때 이제 그 말씀 주셔가지고 저도 그거 이사님이 그렇게 말해서 보내준 것을 처음 알았거든요, 그때.
예? 아, 솔직하게 그렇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뭐 접대도 제가 다 한 거고 다 한 거지만 나 분명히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네.
내가 이렇게 죽어가는데 내가 뭐 남을 살릴 생각이 있겠냐 이거예요. 내 가족이 다 뒤지게 생겼는데.
네. 예.
예?
예. 예, 제가 근데 제가 그런 거에 대해 진짜 여력이 없습니다, 제 지금 보면.
예? 말이 나와도 괜찮으신 거예요, 그러면?
아니, 근데 저는요, 제가 그거에 대해서 여력 자체도 없고 지금.
내가 지금 뭐 이거 뭐야 막말로 해서 의원님한테 지금 협박하려고 전화한 거 아니잖아요.
네. 아니, 잘 알죠, 그거.
예? 난 진짜 살려달라고. 나 진짜 내가 이걸 놓기가 싫으니까 미리 얘기하는 거지.
예. 예, 예. 예, 예.